월향님의 오해.
과연.
오량님의 선택은?
저는
네.
이제 브이알을 그 총 시간으로 따지면은 제가 만 시간이 넘었거든요.
아.
브이알 시간이.
야, 맞네. 감독 참여 경기가 있네.
네. 저도 이제 어느 정도 고인물이기 때문에
음.
야, 우리 진짜 우승 가능해.
저는 사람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좀 위대한 도전을 한번 해볼까.
봄세이?
저는
어, 위대한 도전.
봄세이님 뽑겠습니다.
야이사!
아, 뭐예요? 와! 어, 정말이십니까? 와!
봄세이 사람 만들어보자!
와, 봄세이님!
나 같이 사람 만들어보자!
<laughs> 와, 아니, 월향님의 도전!
아, 새벽에 불렀어요.
야, 한마디만 할게. 이렇게. 어, 어, 어량님이 약간 오해를 하는 게 있는데 우리 세이는 브이알을 못하는 게 아니라 애가 약간 문질란 건데.
네.
<laughs> 언니,
아, 봄세이님. 아,
하지만 좋다.
언니 그냥 싫다고
하지만
아, 좋습니다.
말해.
좋다.
좋습니다. 자, 이제 마지막
그냥, 그냥, 그냥
어, 그러게 크루 다 붙었네?
머동님의.
싫다고 말해. 그냥, 그냥, 그냥 아니라고 말해. 음.